추석 명절인 오늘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목포와 완도 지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. 내일도 목포와 완도 지역의 바다 날씨는 전해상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풍속은 최고 초속 십삼 미터, 파고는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때에 따라 소나기가 내리는 곳도 있겠으니 기상정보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인 내일 목포항에서 출발하는 여객선은 주요 항로인 홍도 흑산도 방면, 상태서리 방면, 그리고 제주 항로를 포함한 전항로가 정상 운항되는데요. 막바지 귀성객을 대비해 두 척의 여객선이 증선되고 스물여덟 번 증회 운항될 예정입니다. 완도항은 주요 항로인 청산도, 모도, 제주도 방면 등 모든 항로가 정상 운항될 예정입니다. 한 척의 여객선 증선과 스무 번 증회 운항될 예정입니다. 추석인 오늘 오전 목포와 완도 여객선 터미널의 모습입니다. 지난해보다는 전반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 이용객이 줄어들면서 비교적 한산한 모습을 보였는데요. 목포항의 경우 연휴 기간 동안 약 육만 명이 여객선을 이용했고 남은 기간은 약 이만 팔천 명이 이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완도항도 같은 기간 약 사만 명이 여객선을 이용했고 오늘과 연휴 마지막 날인 내일은 약 이만 명이 이용할 것으로 예상되니 터미널 가시는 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보다 자세한 여객선 운항 정보와 실시간 해양교통 정보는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내일의 운항예보였습니다.